동건아 화이팅! 페달 줘! 오, 좋았어! 기어 하나 올리고, 그렇지. 쭉 꺾어. 괜찮아. 브레이크 안 잡아도 돼. No brake로 들어가. 그렇지. 여기서 브레이크 잡고 천천히 해. 좋았어. 브레이크 놓고 잔디 대고 브레이크 잡지 말고 쭉 가운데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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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브레이크. 오, 잘 가고 있어, 동건아. 좋았어. 그렇지. 브레이크 놓고 여기서 잡아. 그렇지. 기울여. 잘했어. 브레이크. 오, 좋다. 오른쪽으로 떨어져. 오른쪽으로. 그렇지. 자, 끝까지 타고, 뱅크 끝까지 타고 바꿔. 그렇지. 다운. 오케이. 브레이크 놓고. 좋아, 좋아. 그렇지. 꺾고. 오, 높게 타, 높게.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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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데크로 가, 데크로. 괜찮아, 괜찮아. 데크로 가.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좋아, 좋아. 눌러. 낙타다. 기아 올리고 페달질. 그렇지. 점프. 걸려도 돼. 오케이. 기울여서 다 꺾어. 여기 브레이크 안 잡아도 다 꺾여. 그렇지. 좋아. 페달 접고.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기울여, 기울여. 파이팅, 파이팅. 큰동건 잘한다. 와, 우리 아들 최고야. 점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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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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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No brake, no brake. 여기서 속도 뽑아야 돼. 그냥 치고 가. 브레이크 놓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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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야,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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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후! 후! 와, 정말 멋있었어.
빠른데요? 1등이 2분 50초인가?
근데
2등이 3분 2초예요.
4등.
우리 몇 초인데?
3분 8초요.
3분 8초.
어? 좀만 더 빨랐으면 해볼했어.
좀만 더 빨랐으면 지금 일단 4등이니까 작년.
그치? 너가 놀랐지.
아, 뒤에 고소들 많아.
네, 그건 맞는데. 근데 진짜 빨랐어. 오? 벌써 왔다고?
나 제일 빨리 왔다. 지금
되게 잘 탔어.
빠른데? 아니, 저기서 보이는데, 오!
딴 것 중에 제일 빨리 왔어.
아, 재밌다, 이거 둘이 같이 타는 게.
내가 먼저 보내고 출발하셨어요?
다시 본부석으로
아니야, 동시 출발해.
아, 동시 출발해.
몇 초 나왔어?
8초.
3분 8초?
4등.
오, 그래도 나 한 13초?
응.
12초 예상했는데.
내가 알기로